어, 애완 병아리 동영상 뽀뽀 한번 쳐다봐봐 한번.
싫은데요.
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. 응? 아니 진짜 불빛 안 나와.
아, 불빛 나잖아요.
어, 병아리 신기, 신기한 병아리.
아, 간지러. 간지러워요.
이렇게 내리고, 내리고 있어봐 한번. 이야, 어, 가- 어,
아,
어, 어,
<laughs> 신몽규도 찍어요.
어, 어, 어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신몽규, <laughs> 신몽, 신몽규.
너 이빨에 있는 거 빼먹는다, 야. 응?
네?
응?
신몽규, 신몽규. 신몽규 쳐다보고 있잖아요. 신몽규 찍어요.
아니야, 너 쳐다보는 거야. 이쪽 봐, 이쪽, 이쪽.
안, 아. 이쪽 와, 이쪽 와.